왜 냉장고에서 꺼낸 어떤 식품은 향이 싹 사라질까요? 왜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그 식품을 차갑게 보관했더니 하얗게 굳고 맛이 변할까요? 왜 싹이 날까봐 냉장고에 넣어둔 그 식재료로 요리했더니 색깔이 이상하게 진해질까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댁 냉장고 안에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식품 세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평생 당연하다고 믿어온 그 습관이 사실은 맛을 죽이고 영양을 날리고 심지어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수천 가지 식재료를 직접 실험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는 냉장 보관, 그 안에 숨겨진 세 가지 함정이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바꿔도 여러분 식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세요. 심지어 건강을 위해 더 조심한다는 분들이 오히려 더 심하게 실수하고 계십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빨간색 채소가 냉장고 야채 칸에 있진 않으신가요? 달콤한 천연 감미료가 냉장고 문 선반에서 하얗게 굳어가고 있진 않나요? 땅속에서 자란 그 식재료를 싹이 날까봐 차갑게 보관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내용은 단순한 보관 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몰랐던 식품과학의 비밀입니다. 왜 어떤 식품은 차가운 곳에서 독이 되는지, 왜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방법이 오히려 위험한지 그 놀라운 이유를 하나하나 밝혀드릴 겁니다. 이 비밀을 알고 나면 냉장고를 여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무엇을 넣어야 하고 무엇을 빼야 하는지 정확히 보이기 시작해요. 그동안 왜 어떤 채소는 향이 약했는지, 왜 어떤 식품을 버릴 수밖에 없었는지, 왜 요리했을 때 색깔이 이상하게 나왔는지 모든 게 한순간에 이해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작은 변화 하나로 맛과 건강과 경제적 이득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저 식품 몇 가지의 자리만 바꾸면 됩니다. 그런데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세 가지 식품의 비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댁 냉장고 안에는 지금 어떤 식품들이 어떤 자리에 놓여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점검해 보겠습니다. 제 어머니께서 여름이면 빨간 채소를 항상 냉장고에 넣어두셨어요. 식탁에 올리면 향이 약하고 금세 물컹해지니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냉장고에 넣어뒀던 것의 절반을 버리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어머니는 그저 냉장고가 더 안전하다고 믿으셨던 거죠. 동네에서 장을 함께 보시는 73세 김정자님은 달콤한 천연 감미료를 냉장고 문 선반에 두셨다가 하얗게 굳어버린 걸 보고 상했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그냥 버리셨다고 합니다. 사실 굳은 건 상한 게 아니라 온도 때문인데 말이죠. 땅속에서 자란 식재료는 또 어떤가요? 싹이 걱정돼서 냉장실에 넣어두셨다가 전을 부치니까 색깔이 유난히 진하게 나와서 이상하셨답니다.
본인은 그냥 오래된 건가 싶으셨대요. 이런 이야기들이 낯설지 않으시죠? 우리는 평생 냉장고를 믿고 살아왔습니다. 차갑게 보관하면 무조건 좋다고 배웠고 그렇게 실천해왔어요. 그런데 막상 음식 맛은 예전만 못하고 버리는 식재료는 늘어나고 조리했을 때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품 보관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작은 습관만 바꿔도 맛과 안전, 영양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냉장고 정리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냉장 보관과 직접 연결되는 식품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그 세 가지가 정확히 무엇인지 지금부터 밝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댁에서 토마토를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아마 대부분 그러실 겁니다. 그런데 토마토는 서늘한 실온에서 풍미가 유지되고 저온에서는 향과 식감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토마토는 열대 작물이에요. 원래 따뜻한 곳에서 자라기 때문에 차가운 환경을 견디지 못합니다. 냉장고 온도는 보통 영상 2도에서 5도 사이인데요. 토마토를 이 온도에 두면 세포막이 손상되고 향 성분을 만드는 효소 활동이 멈춥니다. 국내외 농식품 연구에서도 저온 스트레스가 향 성분 형성을 방해하고 품질 저하를 부른다고 여러 차례 보고됐어요. 유럽의 한 식품 저장 연구팀은 토마토를 7도 이하에서 보관했을 때 24시간 만에 향 성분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만난 68세 박영수님은 냉장 보관을 멈추고 식탁 위 그늘진 곳에 토마토를 두기 시작하셨어요. 그랬더니 향과 단맛이 확 살아났다고 하시더군요. 식탁에 올렸을 때 가족들이 맛있다고 먼저 찾더래요. 완숙 토마토는 그늘진 실온에 보관하고 이틀 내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만약 양이 많으면 소스로 만들어서 냉동 보관하세요. 그러면 영양도 지키고 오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직사광선과 비닐 밀봉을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햇빛에 직접 두면 과숙이 빨라지고 비닐에 밀봉하면 수분이 갇혀 곰팡이가 생기기 쉬워요. 그리고 토마토는 에틸렌이라는 기체를 많이 내뿜는 과일이에요. 사과나 바나나처럼 에틸렌이 강한 과일과 함께 두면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 빨리 무르니까 따로 떨어뜨려 두세요. 댁에서는 토마토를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다음으로는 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꿀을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하얗게 굳어서 당황하신 적 있으시죠? 꿀은 수분 함량이 아주 낮습니다. 보통 18% 내외예요. 그래서 실온에서 밀폐만 잘하면 수년간 보관이 가능한 식품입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온도가 낮아지면서 포도당 결정이 빠르게 형성돼요. 그게 바로 하얗게 굳는 현상입니다. 식품 저장 자료를 보면 저온 보관 시 결정화와 함께 병 입구로 수분이 유입되면서 발효 위험이 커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도 꿀은 서늘한 실온 밀폐 보관을 권장하고 있어요. 제가 아는 72세 이정우님은 냉장 보관을 중단하고 찬장에 밀폐 보관하셨더니 굳지 않아서 낭비가 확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꿀은 서늘한 실온에 밀폐 보관하시고요. 만약 굳었다면 미지근한 물에 병째 담가서 서서히 풀어주세요. 절대 뜨거운 물에 넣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안 됩니다. 향과 효소 성분이 다 날아가 버려요. 병마개에 꿀이 묻은 채로 방치하시면 습기가 쉽게 들어오니까 바로 닦아서 닫으세요. 굳은 꿀을 버린 적 있으신가요? 이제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어서 감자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싹이 날까봐 걱정되시니까요. 그런데 감자를 차갑게 두면 전분이 당으로 바뀝니다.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이렇게 당이 늘어난 감자를 고온에서 굽거나 튀기면 좋지 않은 물질이 함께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럽식품안전청 관련 자료를 보면 가정에서 감자를 보관할 때 냉장 보관을 피하라는 권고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영국 식품기준청에서도 감자는 6도 이상에서 보관하고 고온 조리 전에는 실온에 꺼내두라고 안내하고 있어요. 제가 만난 65세 오명수님은 냉장 보관을 끊고 그늘진 곳에 두셨더니 전을 부칠 때 색이 과하게 진해지는 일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종이봉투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삶기나 찌기를 우선으로 하시고요. 굽거나 튀길 때는 온도와 시간을 최대한 낮추세요. 초록빛이 도는 부분이나 싹이 난 부분은 깊게 도려내시고 많이 변색된 것은 과감히 버리세요. 감자를 어디에 두고 어떻게 조리하고 계신가요? 마늘도 냉장고에서 문제가 생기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마늘은 습기와 저온이 겹치면 싹이 나고 곰팡이가 생기며 조직이 물러지기 쉬워요. 마늘 저장 실험을 보면 저온과 높은 습도가 기능성분 형성과 품질에 불리하다는 게 확인됩니다.
특히 깐 마늘은 껍질이 벗겨진 상태라 더 빨리 변해요. 제가 아는 69세 최은자님은 깐 마늘을 일주일 안에 다 쓰고 남은 건 다져서 냉동하셨더니 곰팡이 낭비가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통마늘은 그늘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그물망에 걸어두세요. 깐 마늘은 소량만 사서 냉장 보관하되 일주일 내로 빠르게 사용하시고요. 남으면 다져서 올리브유와 섞어 냉동하시면 조리할 때 바로 쓰기 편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통째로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곰팡이 독소는 눈에 보이는 부분 외에도 퍼져 있을 수 있어요. 장시간 강하게 가열하는 것도 피하세요. 마늘의 향과 기능 성분이 다 날아갑니다. 통마늘과 깐 마늘 각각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과일과 채소는 서로 내뿜는 기체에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에틸렌이라는 기체는 과일을 빨리 익게 만들고 채소를 시들게 해요. 농식품기관 자료를 보면 에틸렌 민감도 차이에 따라 분리 보관을 권하고 있습니다. 사과, 바나나, 배, 복숭아는 에틸렌을 많이 내뿜고요. 토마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만난 70세 김성권님은 토마토를 사과와 분리해서 두셨더니 무르는 속도가 확 늦어졌다고 하셨습니다. 감자와 양파도 서로 멀리 두세요. 양파가 내뿜는 기체가 감자싹을 빨리 나게 만듭니다. 비닐봉지에 밀봉하는 것도 피하세요. 기체가 갇혀서 오히려 변질이 빨라집니다. 집에서 분리 보관 표식을 한번 써보시겠어요? 마지막으로 결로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냉장고 문을 자주 열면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 결로가 생깁니다. 포장 안쪽으로 수분이 스며들면 식품이 빨리 변해요. 가정 저장 조사를 보면 개봉 후 재밀폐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게 품질 저하의 큰 원인으로 나타납니다. 제가 만난 66세 박미선님은 장 보고 돌아오면 바로 건조한 용기에 갈아 담으셨더니 식품이 훨씬 오래 가더라고 하셨어요. 세척하고 물기를 완전히 말린 뒤 건조한 용기에 소분하세요. 냉장고 문 선반처럼 온도 변동이 큰 자리는 피하시고요. 젖은 손이나 젖은 도구를 쓰지 마시고 용기 내부에 물방울이 보이면 즉시 닦으세요. 개봉 후 재포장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시겠어요? 이제 실천을 조금 더 촘촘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토마토 실온 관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완숙 토마토는 그늘진 실온에서 가장 맛이 좋아요. 냉장고에 넣으면 향이 사라지니까 꼭 실온에 두세요. 양이 많으면 소스로 만들어서 냉동하시면 됩니다. 졸인 토마토는 영양 흡수도 더 좋아지거든요. 주의하실 점은 직사광선과 고온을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햇빛에 놓으면 과숙이 빨라지고요. 비닐에 밀봉하면 수분이 갇혀 상하기 쉬워요. 토마토는 꼭지를 아래로 해서 통풍되는 접시에 놓으세요. 그리고 이틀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남으면 껍질째 졸여서 냉동 보관하시면 파스타나 스튜에 바로 쓸 수 있어요. 토마토를 어디에 며칠 두실 계획이신가요? 다음으로는 꿀 이야기입니다.
꿀은 수분이 낮아서 스스로 안전성이 높은 식품이에요. 그래서 실온 밀폐만 잘하면 수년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장 보관으로 굳어도 상한 게 아니니까 버리지 마세요. 다만 뜨거운 물로 가열하는 건 피하셔야 해요. 향과 효소가 파괴되거든요. 찬장 같은 서늘한 실온에 병을 밀폐해서 보관하세요. 만약 굳었다면 미지근한 물에 병째 담가서 천천히 녹이시면 됩니다. 급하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나 끓는 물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병마개에 꿀이 묻었으면 바로 닦고 닫으세요. 습기가 들어가면 발효될 수 있어요. 굳은 꿀을 중탕으로 되살려 보시겠습니까? 감자 보관과 조리도 중요합니다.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종이봉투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싹과 변색을 줄일 수 있어요. 냉장고는 싹 방지에는 좋을 수 있지만 조리 방식에 따라 문제가 생깁니다. 냉장 보관 후 굽기나 튀기기는 꼭 피하세요. 초록빛이 도는 부분은 깊게 제거하셔야 합니다. 삶기와 찌기를 기본으로 하시고요. 굽거나 튀길 때는 온도와 시간을 낮추세요. 감자를 물에 담가서 전분을 빼고 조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싹이 많이 났거나 초록색이 진하게 변한 건 과감히 버리세요. 이번 주 감자 요리는 어떤 방식으로 바꾸시겠어요? 마늘도 분리해서 보관하는 게 핵심입니다. 통마늘은 통풍이 정말 중요해요. 그물망이나 종이봉투에 넣어서 그늘지고 바람이 통하는 곳에 걸어두세요. 깐 마늘은 노출 면적이 커서 빠르게 변합니다. 젖은 상태로 밀폐하면 곰팡이 위험이 커지니까 조심하세요. 통마늘은 걸어두시고 깐 마늘은 소량만 사서 일주일 내로 쓰세요. 남으면 다져서 올리브유나 참기름과 섞어 냉동하시면 편합니다. 조리할 때 필요한 만큼만 덜었으면 되니까요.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아깝더라도 통째로 버리셔야 합니다. 통마늘과 깐 마늘 구매량을 줄여볼까요? 냉장고 동선과 구역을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냉장고 문 선반은 온도 변동이 커서 민감한 식품에 불리해요. 문을 여닫을 때마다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거든요. 생식용 식품과 조리용 식품을 겹치지 않게 두세요. 교차 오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서랍과 선반에 간단한 표식을 붙여서 분리 보관하세요. 과일은 과일끼리, 채소는 채소끼리 모으시고요. 개봉한 제품은 앞쪽에 두고 날짜를 적어두세요. 언제 개봉했는지 모르면 결국 버리게 되니까요. 오늘 냉장고에 분리 표식을 한번 붙여보시겠어요? 이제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고 한 가지 행동만 남겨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당연하게 믿던 냉장 보관 습관 속 예외를 살폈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뭐든 차갑게 두면 오래가고 좋다는 생각이었어요. 냉장고가 만능이라고 믿었죠. 올바른 관리는 식품의 성질을 제대로 이해해서 실온과 냉장, 냉동을 정확히 구분하는 겁니다.
토마토는 실온에서 향을 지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향 성분을 만드는 효소가 멈추고 식감이 무너져요. 완숙 토마토는 그늘진 실온에 이틀 내로 드시고 많으면 소스로 만들어 냉동하세요. 꿀은 실온 밀폐가 기본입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하얗게 굳고 병 입구로 수분이 들어가 발효될 수 있어요. 서늘한 찬장에 밀폐 보관하시고 굳으면 미지근한 물에 중탕으로 풀어주세요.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고 삶기나 찌기를 우선하는 게 안전과 맛에 유리합니다. 냉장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바뀌고 고온 조리 시 좋지 않은 물질이 늘 수 있어요. 종이봉투에 넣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시고 굽거나 튀길 때는 온도와 시간을 낮추세요. 마늘은 통풍이 생명입니다. 통마늘은 그물망에 걸어두시고 깐 마늘은 소량 구매 후 빠른 사용이 핵심이에요. 남으면 다져서 기름과 섞어 냉동하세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토마토는 향과 식감이 떨어지고 금세 물러져서 버리게 됩니다. 꿀은 굳어서 상했다고 착각해버리게 되고요. 감자는 조리했을 때 색이 진하게 나오고 맛도 이상해집니다. 마늘은 곰팡이가 생기고 조직이 물러져 낭비가 커져요. 불필요한 변질 위험과 경제적 손실이 동시에 옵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풍미와 영양이 살아납니다. 토마토는 향이 진하고 단맛이 살아나요. 꿀은 부드러운 상태로 오래 보관할 수 있고요. 감자는 안전하게 조리할 수 있고 마늘은 신선하게 오래 씁니다. 조리 만족도와 식탁 만족이 함께 올라가고 식재료 낭비도 확 줄어듭니다. 건강도 지키고 경제적으로도 이득이죠. 오늘 당장 실천할 하나를 꼽자면 이겁니다. 냉장고 앞에 분리 표식을 붙이고 토마토와 꿀과 감자를 실온 자리로 옮겨두세요. 간단한 메모지에 토마토는 실온, 꿀은 찬장, 감자는 어두운 곳 이렇게 써서 냉장고 문에 붙여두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 냉장고 문을 열어보면 무엇을 어디서 꺼내야 할지 헷갈림이 사라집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에게도 알려주세요. 혼자 실천하면 또 누군가 냉장고에 토마토를 넣을 수 있거든요. 함께 습관을 바꾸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냉장고 문에 메모를 붙여두면 가족 모두가 볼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공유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냉동실에서 더 맛있게 보관하고 해동하는 비밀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냉동 보관도 아무렇게나 하면 맛과 영양이 다 날아가요. 어떤 식품은 냉동하면 안 되고 어떤 식품은 냉동이 더 좋은지, 해동은 어떻게 해야 안전하고 맛있는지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꼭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댁에서는 오늘 어떤 식품부터 자리를 바꿔보실 건가요? 토마토인가요? 꿀인가요? 감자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 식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